자, 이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오 학년 체육대회에서 이긴 백 팀 학생들에게 공책을 나눠줄 거예요. 자, 근데 한 명에게 여덟 권씩 나누어주면 서른여덟 권이 남아요. 그 다음에 열한 권씩 나누어 주, 주려면 백삼십삼 권이 모자라다 그거죠. 자, 그래서, 어, 그랬을 때 준비한 공책이 모두 몇 권이냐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중에서는 혹시 이제 중, 중학교 과정을 공부한 친구들이 있다면은 이제 이 문제를, 어, 방정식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방정식을 이용하는 것보다 우리가 이 과부족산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어, 선생님 강의를 들은 사, 친구들은 이 과부족산에 대해서도 이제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, 어, 과부족산을 우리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원래 이제 이 지금 백 팀 학생들이 몇 명인지는 모르죠. 그죠? 몇 명인지는 몰라요. 근데 이렇게 쭉 있다고 칩시다. 이제 이렇게 백 팀 학생들이 있어요. 자, 그래서, 어, 처음에 이제 한 명에게 여덟 권씩 주, 주기로 했죠. 여덟 권씩. 여덟 권. 여덟 권. 전, 전부 백 팀 친구들한테 전부 여덟 권씩 주고 나면 얼마가 남냐면 서른여덟 권이 남아요. 서른여덟 권이 남는데, 어, 이번에는 그래서 남는 것 없이, 남는 것 없이 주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, 어, 열한 권씩, 열한 권씩 나눠주니까, 어, 나눠주려고 하니까 백삼십삼 권이 모자란 거죠. 그죠? 자, 말하자면 이 열한 권이니까 세 권씩 더 줘요. 세 권씩, 세 권씩, 세 권씩 쭉 더, 이제 이렇게 주면 어떻게 했어요? 이렇게 주면 열한 권, 열한 권, 열한 권 이러, 이렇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어때요? 백삼십삼 권이, 백삼십삼 권이 이 모자라다 그럴 거죠. 모자라. 자, 그러면은 왜 모자라게 됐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. 왜 모자라게 됐는지를 생각을 해볼 건데, 자, 보면은 원래 이제 서른여덟 권이 남아 있었죠. 그죠? 서른여덟 권이 남아 있었는데 그 서른여덟 권을 일단 이제 여덟 권씩은 받았으니까 세 권씩 더 줘야 되죠. 그죠? 자, 세 권씩 더 줘봅시다. 그러면은 이제 몇 명까지 줄 수 있냐면 열두 명한테 세 권씩 더 주죠. 자, 그렇게 줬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제 서른여섯 권을 줬, 줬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친구들한테도 줘야 되죠. 남아있는 친구들한테도 줘야 되는데 남은 공책은 몇 권이에요? 두 권이 남았죠. 두 권에다가 또 다른 친구들한테도 더 줘야 되죠. 그죠? 두 권이 남았고 두 권 남은 거에다가 그 다음에 근데 이 백삼십삼 권이 모자라다 그랬죠. 백삼십삼 권이 모자라다. 말하자면 그러면 이 두 권에다가 백삼십삼 권을 더한 이 백삼십오 권이 있어야 이 친구들한테 다 줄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이 백삼십오 권을 이 친구들한테 줄 수 있으면 되는데, 자, 몇 권씩 줄 거냐면 세 권씩 더 줄 거죠. 세 권씩. 그래서 우리가 백삼십오를 삼으로 나누면, 삼으로 나누면 얼마가 되냐면 삼, 사, 십이죠. 그죠? 자, 그러면 삼, 오, 십오. 자, 마흔다섯. 즉, 요만큼이 몇 명이란 이야기예요? 마흔다섯 명이다. 그런 이야기죠. 남아있는 공책 서른여덟 권 중에서 열두 명한테는 세 권씩 더 주고, 이제 두 권이 남았죠. 그죠? 두 권이 남았지만 백삼십삼 권이 더 모자라니까 여기에 있는 이 친구들한테 요만큼 남아 이제 더 받아야 되는 친구들한테는 두 권과 백삼십삼 권을 포함한 백삼십오 권을 주면 되는 거죠. 그죠? 한, 한 친구에게 세 권씩 줄 거니까 우리가 나누기 삼 하면 아, 마흔다섯 명이 여기 있구나. 그런 뜻이 되겠죠. 그죠? 자, 따라서 그러면은 처음 이제 공, 공책을 받을 친구들이 마흔다섯 명, 그 다음에 여기 이미 이제 세 권씩 더 받은 친구들이 열두 명, 열두 명. 따라서 모두 몇 명이냐면 쉰일곱 명이다. 그런 뜻이 되겠죠. 그죠? 쉰일곱 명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처음에, 처음에 준비한 공책이 모두 몇 권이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, 자, 쉰일곱 명한테 세 권씩 줬죠. 세 권, 아니, 세 권이 아니라 여덟 권씩. 여덟 권씩 줬을 때 몇 권이 남았냐면 서른여덟 권이 남았죠. 그죠? 이게 우리가 준비한 공책이겠죠. 그죠? 자, 계산해 봅시다. 오십칠과 그러면 팔을 곱하게 되면 오십팔, 어, 칠, 팔, 오십육이죠. 오가 올라가고, 어, 팔, 사십이니까 사백오십육이겠네요. 그죠? 그 사백오십육에다가 삼십팔을 더해주면 되겠죠. 그죠? 자, 사가 되고 구가 되고, 어, 사가 될 거예요. 자, 따라서, 어, 준비한 공책은 모두 사백구십사 권이다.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